자, 형님들 카진성입니다. 제가 좀 많이 당황스러운 사건이 생겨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데, 크루즈 경매를 진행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도망가셨습니다. 저도 진짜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많이 당황스러운데, 뭐 도망갈 수도 있죠. 뭐 그래서 라진성이 그 도망가셨던 형님이 어떻게 다른 분이 돼가지고 크루즈를 받으셨는지, 라진성의 룩빙관 경매 얼마나 레미가 뒤졌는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형님들 라진성입니다. 오늘 날씨가 꾸리꾸리해서 램성이 충분히 올라오는데요. 개쌉소리고요. 제가 그 룩빙관 경매 그 갬성 있지 않습니까? 이벤트로 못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경매 어떻게 진행을 했고 어떤 형님한테 진짜 어떤 특상품화로 갖다 드리는지 브이로그 갬성으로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좀 있습니다. 14만 8천입니다. 자, 퍼펙트 블랙 등급이고요. 짜세 리지입니다. 저 차는 목숨 걸고 타야 하는 거라 지원금 같은 거 줘야 하지 않나. 이 개렁신 나간 새끼야! 자, 제일 중요한 거는 휠도 블랙발입니다. 블랙 간지 도색 아니고 오버홀 아니고 미션 그냥 150 갈겼습니다. 진짜 사자마자 그냥 우리 형님들, 이거는 우리 형님들께 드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자, 여러분 진짜 뭐 개인 간거래 뭐 랑근거래 아니고서야 1, 200에 절대 상사 와서 못 가져갑니다. 아, 이해하시죠? 전동 시트가 어딨어 이 빌어먹을 새끼 형님아! 헤드업이 어딨어 이 브루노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외국 새끼 형님아! 너 정신 나갔냐 이 도라이 새끼야. 요 정도에서는 막 열선 시트라 임마. 후방 카메라 저거 뭐야 블루링크 처박혀 있어도 사람 새끼인 거지. 120km 넘어가면 공중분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 새끼야. 잠깐만요 형님.
8,000개월 할부 돼요.
저 세상 가서도 돈 갚아야 돼. 정신 차려 임마 김도윤 동생아. 미션 소리 다 갈겨놨고요. 사진 다 있고 영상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외판 기스 거의 다 없애버렸어요. 우리 형님들 받았을 때 라진성 이거 사람 새끼인가요? 나올까봐 바로 갈겼습니다. 그 얼굴 걸고 이게 보내드리는 건데 저번 스파크 때도 보셨잖아요. 아, 미션 신품으로 내리면 400이야 이 새끼야! 정신 차리세요. 그렇진 않고 좀 이거저거 섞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요.
채팅 2차박 사세비진다.
형님 제 리니지 캐릭이랑 차 바꿔도 되겠습니까?
120.
이 또라이 새끼 형님아! 40만원. 룽생 야 씨부레 200! 290! 아, 320 발이 와 형님 진짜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350! 아, 씨부레 어떡해요?
10만원 사세비진다.
370! 저 새끼 대가리 좀 어디서 많이 본 심슨 새끼 형님 세백이 380 신부가 마음에 든데 방법이 없다. 아, 됐어. 잠깐만요. 450 심슨 새끼 하나 왔습니다. 심슨 새끼. <laughs> 이 심슨 빨년 이거 <laughs> 470 쇠백이 빨려나 나와버렸습니다 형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되겠나요? 자, 빨려나 나왔습니다.
400 100이 리발려나.
<laughs> Far away. 3초 2초 1초 여기까지.
잠깐만요. 지금 와이프가 비싸다고 지금 빠꾸를 쳤다고 지금 하시는데, 자, 세백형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백형님 전화 한번 가도록 할게요. 뭐하는 새끼 형님이세요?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거 취득세랑 매도비랑 예, 성능 보증료까지는 제가 좀 해드리고, 이거 첫 차세요? 아니면 좀 사연이 어떻습니까?
차가 있는데 그 차를 바꾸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기존에는 뭐 얼마나 더 그지 같은 차였나요, 형님?
그 07년식 아반떼 HD 타고 있어요.
<laughs> 와, 롬비 엔진이 달려있는 <laughs> 07년식 아반떼 HD에서, 제가 군번이 07년식인데 와, 그때 중대장이 그거 타고서 앞에서 까고 잡아가지고 제가 바로 그냥 개머리판으로 대가리 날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개 쌉소리고요. 지금 뭐 폐차하시나요? 어떻게 되나요?
아, 매입도 가능하신가요?
아니요, 그딴 건 매입 안 합니다. <laughs> 다른 추가적인 거는 그 취득세랑 매도비랑 성능 보증료까지 내드리고, 그 외에 상품화 좀 짜잘한 거랑 이 정도면 충분히 뭐 의미 있거든요. 그래서 HD도 제가 좀 수출 잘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하고 혹시 뭐 얼굴 잠깐 뵐 수 있나요?
아, 네, 와이프랑 좀 상의 좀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아, 제가 뭐 벌레는 아니고요. 뭐 상의할 정도는 아니시고 <laughs> 이런 씨부랄 새끼 형님아. 제가 벌레입니까? 뭐 상의를 합니까? 안 보면 안 보는 거지?
아, 네.
<laughs> 농담이고 형님.
아,
자, 07년식 아반떼 HD 바로 경매 들어가겠습니다. 자, 5만원!
1,000원 깎아드립니다.
씨발 5만원. 야, 목숨 걸었다. 자, 65만원이야. 이게 애들 걔 장난 빠는 돈이 아니야. 저 새끼 수출업자 아니야.
자, 오늘도 이 라피러스를 타고 제가 그 경매 때 진행해드렸던 르루즈 최신차 상품화, 특상품화죠. 외판은 뭐 거의 6판 정도 들어간 상태고, 이 우리 형님께서 이 아반떼 HD 최신 아반떼 07년식 좀비 엔진을 타시던 형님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특상품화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휠기스 작업 지금 크루즈 있는데 가서 checking 좀 하려고 합니다. 바로 가볼게요, 형님들. 우리 사랑하는 림슨 새끼 형님을 위해서 라진성이가 휠 두 짝을 레척을 해서 진짜 깔끔 상품 다시를 해버렸죠. 진짜 진심을 다하는 라진성입니다. 자, 형님들 이제 제가 1차 검수 마친 상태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미션 이제 뭐 150, 네, 제가 드려가지고 완벽하게 수리가 됐다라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자, 뭐 다양한 뭐 소모품들이 있는데 그거 이제 고객님이랑 같이 얘기해서 할 거 하시고 이렇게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자, 우리 그 유튜브 라이브, 네, 락빈관 실시간 경매 아이디가 뭐 깨랑깨랑인가 그 형님이랑 우리 세백이 린슨 새끼 형님, 예. 그래서 이제 크루즈를 이제 마지막에 경합을 막 하시다가 와, 우리 또 굉장히 쟁쟁했어요. 한 분은 우리 신부분이 타야 되는 상황이었고, 우리 한 분은 뭐 얘기는 안 했는데 그 심슨 눈깔로 계속 미안하다 키키 하면서 막 계속 10만원 20만원씩 올리셨는데, 저는 약간 그 장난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 림슨 형님이 진짜 진국이었고 이 차를 타야 되는 진짜 완벽한 이유가 있었죠. 저랑 나이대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으신데 정말 어마어마하게 참으신 분입니다. 그 차를 이제 바꾸시면서 르루즈, 예, 저희 르루즈를 이렇게 가져가시는 건데, 그 신부분께서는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신부분이 비싸다고 얘기도 하신 게 있겠지만 사실은 너무 신부분께서 <laughs> 크루즈를 타기 싫어하셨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정말 그 아반떼 HD 좀비 엔진을 좀 탈출하고 싶어서 진심을 다해서 경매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네고도 많이 해드렸고 휠기스도 이번에 두 짝 했고, 물론 뒤에 휠기스 조금 있어요. 근데 이거 4짝 다 하면 진짜 저 리질 수 있습니다. 나내 사랑. 중고차 구매 불안하십니까? 이제 안심하세요. 카진성 중고차에서는 시운전부터 하부 리프팅 점검까지 warranty는 최대 1년 2만 킬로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중고차는 카진성. 뭐야, 우리 롱생 왔어? 왔어? 아, 우리 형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뭐 령정도 뭐 그 정도까지 괜찮은데 뭐 레주도 이랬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세백이 심슨스 형님 엄청나게 욕 많이 먹었었는데, 와, 근데 진짜 찐으로 필요한 사람일 줄은 몰랐어요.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좀비 HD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그때 본인의 의사 없이 우리가 <laughs> 하려고 경매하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됐어요?
네. 근데 네, 경매 한번 올려주시면, 네.
아, 그래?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르루즈바리 한번 갈게요.
아,
타이어 지금 다 60% 이상씩 남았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요런 데도 다 도색했어요. 크루즈 여기 막 그 완전 야만하는데 하나도 없어요.
아, 아, 네.
없어요. 없죠. 깔끔하게. 1인 신조라서 뭐 개뿔 아무것도 없다는 거. 어때요? 진짜 깔끔하죠?
아, 네. 아, 좋습니다.
야, 라반테 HD에서 로령 미션 솔직히 타도 될 정도였는데, 와, 이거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면 좀 실망할 것 같아서 이번에 특상품아.
이거. 보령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런루프.
아, 네.
야, 이거 진짜 감성 충만하죠?
아, 네.
그리고 형님들 뭐 라세티라고 뭐 리랄 까던 형님들인데 크루즈라고 정빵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네, 크루즈랑 라세티랑 아예 다른 차인 거 알죠?
아, 네.
<laughs> 우리 동생발이 뭐 저랑 큰 나이 차이는 없는데 이거 좀 받으셨는데 좀 어떤지.
카진성님이 오셔서 이렇게 칼 하나 꽂아주실 줄 알았는데 너무 깨끗해가지고 <laughs> 너무 놀랐습니다.
예.
네, 잘 타겠습니다.
아니 뭐 동전으로 여기 딱 다 긁어줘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아, 농담이고.
네.
근데 진짜 예쁘게 해놔서 뭐 크게 걱정 없이 할 것 같고, 성능 보증료도 다 내놨기 때문에 미션이나 엔진, 뭐 미션은 어차피 갈아놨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고, 뭐 특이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너무 고맙고, 우리 롱생발이 항상 저기 라진성 형 생각하고 저 아저씨가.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출고기 및 오늘 차량 전달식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